오늘은 잠이 오지 않는 밤 당신의 마음을 위한 타로 한마디를 전해드리려 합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가 있을지도 몰라요. 천천히 카드를 골라주세요. 잠 못 드는 밤, 나를 위한 한마디라는 주제로 타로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왼쪽 첫 번째 카드 웬 검의 왕이 나왔는데요. 이 카드는 명확한 사고와 강한 의지, 그리고 냉철한 판단력을 상징합니다. 잠 못 드는 밤, 머릿속이 복잡하고 생각이 꼬리를 물 때가 많죠. 검의 왕은 그런 순간에 너 자신에게 솔직해져라 라고 말해줍니다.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지금 내 마음과 생각을 차분히 들여다보고 무엇이 진짜 문제인지 명확히 파악하라는 메시지예요. 또한 이 카드는 자기 자신을 지키고 올바른 결정을 내릴 힘이 내 안에 있음을 알려줍니다. 혼란스러운 밤일수록 스스로에게 단호해지고 마음의 중심을 잡으라는 격려의 한마디입니다. 너는 충분히 강하다. 지금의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. 이 말이 검의 왕이 전하는 위로이자 응원입니다. 스스로에게 믿음을 갖고 내일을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길 바랍니다. 잠 못 드는 밤, 불안과 걱정이 밀려올 때마다 검의 왕의 메시지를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아 보세요. 분명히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하루가 될 거예요.